아, 이 맵 말고.
이제 화성 좀 돌아가고 싶어요.
띵, 띵, 띵.
어디?
경멸자가 접근한다.
아, 마지막에 잘못했네.
덕을 쓸 때가 됐어. 광신자는 경멸자를 데려올 수 있어. 뚜껑을 열어봐야겠어. 안에 뭐가 있나.
요충, 요충.
갬빗 프라임 방어구는 한 명 있네요.
한 명인가 있을 걸.
너네 이런 거 있어?
전부 해치워버려.
어?
하늘방아 때문에.
목숨을 걸고 은행을 지켜.
쟤들 그거 있는데요.
알겠어?
그 레이저 총, 충격조총.
넌 어차피 안 죽잖아.
차심 있어요, 차심.
굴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사실 매반데. 침입할 때 근데 차심 맞으면 기분 더럽.
여기 터진 애들 있어. 조심해.
어우, 네.
조심하겠습니다.
많이 있네요.
어어어.
누나 괜찮아요?
알았지.
나
제가 남긴 거라서.
지휘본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빨리 먹어, 빨리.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윙, 윙, 윙. 윙,
거기 있어요? 아, 네. 제가 먹고 갈게요. 그거 드세요, 그거 드세요, 그거 드세요.
윙. 느려.
그러기까지 저 안 주셔도 돼요.
아니.
<laughs>
쟤들 정리가 좀 느리네.
약화 걸었다는.
제가 정리할게요.
티끌 콜.
이거, 윙이 보세요.
티끌 드세요, 티끌 드세요. 네.
이거, 나.
넣으세요, 넣으세요. 네.
마비터 어딘?
차원문이 준비됐다.
고!
가서 안부 전해줘.
진짜.
비켜.
아군이 적진으로 이동한다.
너도 비켜.
아, 차심 돌았다.
너도 비켜.
11개 넣고 싶어요.
시추 설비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아, 잠깐만. 아, 너 잡고 싶어.
아이고, 이거 못
우리 둘이라도 같이 넣을래요?
네, 넣읍시다.
아, 셋이서 넣어야겠네요.
애공님 넣으세요. 먼저 넣어주세요.
셋이서 넣어요.
네.
아, 너 잡고 싶어. 아, 차심 있기 싫어.
아군이 쓰러졌다.
야, 차심 사거리 미쳤다.
그래도 상대를 2명 처치했어.
넣으세요, 넣으세요.
야, 너무 길어.
하나, 둘, 셋.
적진에 소형 방해꾼을 보냈어.
와.
맞아라, 티끌.
와, 뒤졌나?
차원문이 열린다.
그렇다.
무기를 준비하라.
<laughs>
오늘 아이고. 자폭만 좀 없었으면 참 좋았는데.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아!
너무 써봐.
아, 차심.
지휘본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저 미사일 준비됐어요.
하나가 이런.
침입자가 나타났다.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추적하라.
네, 저 숨을게요. 요촌 사운드.
아군 침입자가 복귀했다.
컷.
적 3명을 처치했어. 전방에
나이스.
티끌 한 개 더 먹고 반납할게요.
침입자가 있다.
원정에서 생성하겠습니다.
일단 애봉님 저랑 같이 넣죠.
네. 하나, 둘, 셋.
소형 방해꾼 파견 완료.
나이스.
보스 어이노.
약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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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화.
고가치 표적을 찾았다. 쫓아가.
기다려봐라.
알았다.
티끌 생성 중. 보스까지 다 녹였습니다. 보세요.
거의 다 됐어.
<laughs> 아, 매트 써버렸다.
티끌을 반납하고 원시 괴수를 소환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아, 특수하게 안 나오는 거 에반데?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먼저 반납할게요. 어차피 안 될 거니까. 아이고, 살짝 뒤졌다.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적을 처치해.
오! 게리님 넘어가 주세요.
원시 괴수가 소환됐다.
게리 넘어가 주세요.
저것만 처치하면 승리는 너희
네.
제가 보는 방향.
차지다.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싫어.
한눈 남겨주세요. 한눈 남겨줘. 이런. 나 이러면 스위치 못 찍는다. 아이고.
어딜 가노?
아,
아, 얘 언제 왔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 또.
아,
침입자가 있군. 적이 널 찾아내기 전 네가 먼저
나 다 죽인다.
오른쪽 예상, 오른쪽 예상, 오른쪽 아닌 정면.
오른쪽, 오른쪽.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망치머리, 아, 아파.
이상한 거 없다.
오른쪽.
이거 좀 빠질게요.
지금, 그거, 빨간색
아, 야, 야, 아.
침입자의 표식을 남겼다.
아닙니까?
와.
사냥해라.
일단 표식 남겼어요.
침입자가 나갔어.
마녀가 쏘아올린
아, 이런.
제,
철통이다, 씨.
다음엔 잡을 수 있겠지.
마녀가 한 대 쳐가지고 <laughs> 그 사이에 에임이 올라갔어.
자, 빛을 충전해서 원시 괴수를 공격해.
와, 말 되나. 바로 특수하기. 이거 딜타임 10초 남았다.
한 타임에 뻥 꽂아도 될 것 같은. 저, 갑시다.
아이.
중앙에 기다 잘라둘게요.
자, 잡아.
네.
잡아.
중앙에 제가 먹겠습니다.
내가 보기엔 저기다. 얘 다 15개로 될 거야, 아마.
뭐야, 너 왜 내려와.
제가 찾아볼게요.
침입자가 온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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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뒤에, 뒤에. 필, 필.
확인 달려. 확인 달려.
침입자가 쓰러졌어.
잘랐어요, 잘랐어요. 제
잘렸어요? 오케이.
아군이 잘하고 있군.
살려가겠습니다.
아야!
나, 살려, 왜 안 돼?
마, 뭐하노, 니. <laughs> 빨리, 빨리라.
아유,
얼.
머리를 올려주다.
나이스.
방벽.
원시 괴수한테 빛을 날려.
아.
부정부 뽑겠습니다. 내강 다 때리 박았습니다.
차를 너무 빨리 샀어.
전장에 침입자가 있다.
제가 찾아볼게요.
조심해.
제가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있어?
필드
빨리, 아!
있어?
아, 이거 계단에.
박았어요.
그 위에, 그 위에.
네네.
잡았나?
들어갔어. 건물 위에, 그 건물 안에 있다.
차원문이 열린다. 무기를 준비하라.
아, 이게 안 맞아?
어. 그냥 죽이라.
<laughs> 갑자기 떠미는 거야.
<laughs>
<laughs> 안 되니까
침입자가
아,
네가 지금.
도망쳤다.
못 잡았어.
나갔다.
다음엔 꼭 잡아.
<laughs>
잡겠습니다. 다음 거 준비해주세요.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마무리.
아, 진짜 씨발.
아파.
아, 형, 아.
부정부 챙겨왔습니다.
빛의 수치가 지붕을 뚫었어.
아, 쭈댕, 진짜.
원시 괴수를 산산조각 내버려.
뭐야. 왜 여기서 자꾸, 얘가 왔는데?
와, 미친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아, 풀렸어요.
소리 없어.
제가 찾아볼게요.
뒤를 조심해. 침입자가 오고 있다.
여기다, 여기다. 딱필, 딱, 필, 필.
어디?
아군이 침입자를 무력화시켰어.
땡.
저거 어딨어요? 확인 완료.
차원문이 열린다.
왼쪽 거 제가 타겟팅합니다.
무기를 준비하라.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이고! 너무 왔다 갔다 했지. 왼쪽 거 반.
아, 들었나?
와, 저기 있나.
뒤를 조심해.
아이고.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침입자가 오고 있다. 자, 빛을 충전해서 원시 괴수를 공격해.
표시 박았어요.
침입자의 표식을 남겼어.
melting 했어요.
네, 누나 딜해야지.
아, 이라고.
저 지금 못해요. 지금 수호자랑 대치 중.
제가 딜하게.
어디 갔어, 수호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확인 완료.
침입자의 표식을 남겼다.
처치 끝.
사냥해라. 차원문이 열린다. 무기를 준비하라.
이건 살리고 간다. 책은 다 쌓였어요.
전장에 침입자가 있다.
벌써?
조심해.
어디야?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잡고 합시다, 잡고.
전령은 제가 잘라둘게 하나만. 누나님 살리고.
고마워요.
선두를 빼앗겼다. 침입자의 빛을 날려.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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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사냥해라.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썬더로드, 아, 이럴 것.
선두는 너희 차지야.
컷.
아, 컷.
침입자가 쓰러졌어.
아, 친구야, 일로 와.
요청 good.
아군이 잘하고 있군.
살아나서 이제 딜 합시다.
저
멜팅
대린이 너무,
썬더로드가 아니라 21% 그거인 것 같아요.
없어요.
무서워라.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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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잠깐만. 아, 아무도 안 살아나.
어라.
방벽.
원시 괴수한테 빛을 날려.
아, 아파.
아니, 너무 많이, 야, 너 왜 여기까지 들어오냐?
뭐, 대박이야,
아.
뭐라 하냐?
이거.
<laughs> 미친네, 저거.
<laughs>
침입자가 있군.
제가 극혐인 게
아.
적이 널 찾아내기 전에 네가 먼저 찾아내.
너무 잘 이동해요.
그냥, 필, 필! 제발!
차원문이 열렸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멋지게 싸웠어, 친구.
나이스.
차원문이 준비됐다. 가서 때를 보여줘.
아, 수류탄 한 발.
아, 나이스 잡았고요.
아, 보초병 드디어 주네.
나 이제 인벤에 자리가 없어서 합성물을 못 먹는.
네가 날 배신해서 네가 싫어졌는데 말이야.
옥션으로 가야 돼.
이렇게 티끌을 가져다 주니까 다시 조금 좋아지려고 하네. <laughs>